홍준표 대구시장이 엠비씨를 향해 언론이 편파적으로 보도하고 있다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. 이제 그는 직접 유튜브 채널을 통해 반격을 시작한다고 하는데요. 홍 시장은 지난 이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엠비씨가 내 발언을 의도적으로 왜곡해 편집했다며 강한 불만을 나타냈습니다. 그는 내 발언의 중요한 부분을 삭제해 마치 내가 내란죄를 인정한 것처럼 보이게 만들었다고 주장했는데요. 홍 시장은 또한 유시민 작가의 발언은 대부분 유지됐는데 내 발언만 대폭 편집됐다며 엠비씨의 편파성을 비판했습니다. 이에 따라 그는 티브이 홍카콜라를 통해 무편집 영상을 공개하겠다며 국민들이 직접 비교해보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. 홍 시장의 이번 발언은 단순한 방송 비판을 넘어 보수층의 언론 불신을 자극하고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강화하려는 전략적 행보로 보입니다. 유튜브를 통해 직접 소통하는 그의 방식, 과연 어떤 파장을 불러올까요?